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눈높이를 다니거든요. 학원을, 러닝센터를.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토요일날 한번 그냥 선생님 오라 하지 않았는데 제가 엄마 그냥 한번 가보라고 해서 가봤는데 선생님이 이 혼합의 불, 뭐 분리를 주셨어요. 디 이십이 번 세트를. 눈높이 과학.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한번 해볼 거고요. 제가 이벤트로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네, 이벤트, 이벤트로 이걸 오십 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좋아요 누르기, 두 번째 구독 누르기, 구독 누르기입니다. 자, 이 혼합의 분리 눈높이 통 안에는 음, 이거는 비커, 비커, 비커. 다음에 깔때기, 페트리 접시, 스포이드, 이쿠, 기름종이, 이 철가루가 되게 많이 묻었어요. 자석, 처음 해보는 거네. 철가루, 소금 먹지 마세요라고 써져 있죠. 탄산수 소다 나트륨, 다음에 밀가루, 마지막으로 설탕. 제가 해볼 거는요, 세 가지를 해볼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흙탕물과 흙과 흙탕물을 흙과 물로 분리해 봅시다. 다음에 이, 여러 가지 가루 물질의 성질을 알아봅시다. 삼, 철가루, 설탕, 밀가루의 혼합을 분리해 봅시다. 그런 걸 해볼 거예요. 여기를 봐서. 그래서 이 영상이 조금 길어서 일, 이, 삼, 아, 삼 삼 편으로 나눠질 수 있어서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미니몽님한테 악플 단 거 아닌데, 그래서 어떤 분들이 자꾸 사과하시라고 그러는데 미니몽님한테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도 저한테 미니몽님한테 사과를 이 영상 끝나고 사과할 테니까 저한테 악플 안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탕물을 과 분리해보는 거잖아요. 빈 비커에, 빈 비커에 물을 음, 한 사십까지 넣어줍니다. 물을 사십까지 넣고 오겠습니다. 넣을게요. 물을 일단 먼저 가, 가지고 오겠습니다. 네, 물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제가 그리고 한 가지 말할 게 있는데, 물은 먹는 물로 하셔도 되고 그냥 설거지할 때 쓴 물도 괜찮은데 저는 어, 그냥 <clears throat> 그 정수기 있는 물로 가져왔습니다. 먹으면 절대로 안 돼요. 이런 가루들과 철가루들은. 먼저 스포이드로 물을 사십까지 채워줍니다. 잠깐만요. 어디 사십이냐면요. 여기 사십이요. 넣어줍니다. 아, 제가 이게 너무 시간이 많이 걸려서 그냥 물 부을게요. 어, 흘릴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물티슈나 휴지도 필요합니다. 됐나? 잠시만요. 오십까지 물을 넣네요. 근데 제가 오십까지 물. 아니, 잠깐만요. 네, 제가 오십, 사십 조금 넘어서까지 넣었어요.
그리고 제목이 흙탕물을 만들, 흙과 그런 흙탕물을 만들어 보는 거잖아요. 일단 흑설탕, 그리고 이 다 필요하네. 다 필요해요. 흙탕물 하려면 이거를 흔들어줍니다. 제가 말했듯이 시끄러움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일, 이, 삼 편으로 나눌 수 있답니다. 절대 먹으면 안 되고요. 이 흑설탕, 이, 이, 안 되네요. 이 흑설탕을 삼분의 일 정도 넣어줍니다. 저는 이걸로, 이게 되게 말랑말랑해요. 금방 부셔지는 것처럼. 전에 영상 못 찍어서 오늘 두 편 찍을, 오늘 많이 찍을 거예요. 일단 탕물 안에 설탕이 잔뜩 있어요. 섞, 섞어주시고요. 지금 팔 분 육 초여서 구 초까지만 하고 이 편으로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탄산 수소 나트륨을 이분의 일 정도. 이게 흘릴 수도 있어요. 이 뚜껑 한, 아니, 적당량 넣어주면 돼요. 그런 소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게 신기한 게 원래 설탕 그것만 흑설탕만 넣으면은 아래에 그냥 이 흑설탕이 그냥 그대로 있잖아요. 그게 탄산수소 나트륨을 넣으니까 없어졌어요. 그냥 탄산수소 나트륨 가루만 있습니다. 되게 신기해요. 이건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어, 구 초가 넘었네요. 그러면 이 부에서 만나요.